뭐야, 비 오려고 그러나? 아, 지금 천둥 번개가 쳤습니다. 와, 저는 이런 게 상상이 안 가요. 75건 172km.
잘 부탁드립니다.
네. 또 배달. 살려줘. 와, 이제는 픽업지도 3층이야. 오늘 해볼 컨텐츠는 100km 컨텐츠를 한번, 100km 운행하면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보통 전업으로 타시는 분들 보면 거의 100km 내외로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많이 타시는 분들은 150km 이렇게 타시고, 100km 타면 얼마나 벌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km 거리 기준은 배민 어플을 보면 오늘의 기록이라고 있어요. 여기 배달 건수하고 오늘 운행 거리가 나오는데 어플상의 운행 거리가 100km 될 때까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플에 나온 거리를 보면 픽업지까지 가는 거리는 계산이 안 되고 픽업지에서 전달지까지의 거리만 계산되잖아요. 그래서 오토바이에 있는 계기판으로 실제 주행 거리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차이가 났는지. 지금 계기판상으로 37,735km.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콜이 안 울려요. 그러면 콜이 좀 들어오는 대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출발! 토요일인데 단가가 너무 짠데 그래도 명색이 토요일인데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해주신다. 인사를 끄뻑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약속의 땅 단대 오거리에 왔습니다. 자, 이제 콜을 주시오. 콜을 내놓으세요. 콜 안 주면 나 쿠팡 킨다. 쿠팡. 전에 어떤 카페에 보니까 콜사를 피하는 방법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글을 올려주셨는데, 콜사, 아이고 말을 알아들었네. 콜사를 피하는 법. 그래서 배민을 운행하시다가 콜사가 나면 협박용으로 쿠팡 앱을 키라고 하시더라고요. 장난이겠지만 그러면 배민 앱이 타 프로그램 감지 기능이 있어서 쿠팡 앱을 켰구나. 그러고서 콜을 준다. 재미삼아 가끔 해보는데 있거나 말거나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면서 하나씩 얻어드리면 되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402호 건데?
네, 같이 사가지고 개인으로 주시면 돼요.
아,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골목길 같은 데 지나갈 때 어르신들이 있으면 굉장히 조심하게 됩니다. 어르신들의 소리에도 놀래가지고 넘어지실 수도 있고, 한번 넘어지시면 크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오늘은 웬일로 배민이 단거리 콜만 계속 줘가지고 미션은 빠르게 끝냈습니다. 1시간 40분 만에 8건 했네요. 수고하세요. 네, 여기 배달 왔는데요. 801호요.
배달 물건 좀 보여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뭐 케이크 같은 건가요? 수고하세요. 지금 시각은 1시 16분, 지금까지 10건 배달했고요. 49,800원, 미션비 15,000원에서 65,000원 정도 했습니다. 기록을 보면은 운행 시간은 2시간 34분, 어플상으로는 18km 운행한 걸로 나옵니다. 실제 거리는 한 25km, 24km 정도, 한 6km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자, 계속해서 100km까지 쭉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우리 정지선 다 잘 지켰는데, 완벽했는데, 아, 아깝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으쌰. 예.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배달 시키셨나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지금 시각은 3시 34분이고요. 현재까지 4시간 51분 운행했습니다. 배달 개수는 18건 98,440원. 현재까지 운행 거리는 41.8km. 계기판상의 거리는 54km 정도 운행했네요. 앱상에 나타나는 거리하고 실제 운행하는 거리가 한 13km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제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고 한 2시간 정도 쉬다가 나왔습니다.
배민원?
네. 배달이 없어요? 아, 잘못 들었다. 죄송해요. 짬뽕집을 가야 되는데 삼겹살집을 들어갔네. 배민원이에요. 이거 가져가요?
지금 나와요. 지금 나와요.
네, 네. 네. 수고하세요. 그래도 이제 밤에는 열대야까지는 아니고 조금 선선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탈만합니다. 날씨가 빨리 풀렸으면 좋겠다. 아, 날씨가 풀리면 또 비수기 시작인가?
4, 5, 7, 6.
아, 이렇게 비밀번호 숫자만 4개 딱 써놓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앞에 별, 샵 뭐 이런 거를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아, 동판교 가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보낼지는 모르겠다. 쭉 가봅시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디지? 산으로 가는데? 뭘까? 우와, 여기 시골인데? 엄마야. 완전 유배지구나. 아이고야, 이거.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까지 23건 13만 2,960원, 운행 시간은 6시간 47분 했고요. 어플상으로 주행거리는 56km, 계기판상으로는 70km 운행을 했네요. 어플하고 한 14km 정도 차이가 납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유배지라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콜사가 나버렸네요. 이럴 때 라이더님들이 맨날 하시는 거, 여기 사람 있어요. 모란역에 사람 있어요. 콜 주세요. 쿠팡 협박을 해봐요. 쿠팡 킨다. 쿠팡. 콜 안 주면 쿠팡 킨다. 토요일 8시인데 콜이 안 뜨고 있습니다. 아, 이거 하니까 콜이 또 주래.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운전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저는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이 좌석 거치대를 만든 사람은 정말 세기의 발명 같아요. 어떻게 이런 걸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6층. 아, 6층을 계단으로 올라갔다 왔더니 힘이 쭉 빠진다. 오, 운동되고 좋지 뭐.
출입문을 열.
연속으로 계단. 이번엔 4층. 두 칸씩 올라가자. 두 칸씩. 운동. 두 칸씩. 안 돼, 한 칸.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또 계단. 6층, 4층, 5층. 연속으로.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래, 나한테. 어이구, 산골 무서워. 아이, 무서운 데로 왔어요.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또 계단. <laughs> 또 계단. 살려줘.
수고하세요. 와, 이제는 픽업지도 3층이야. 수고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파가 실려 있어요. 수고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지금 시각은 11시 40분이고요. 현재까지 총 83km 운행했습니다. 35건 배달했고요. 운행 시간은 10시간 36분째. 계기판상으로는 120km 운행했는데 어플하고 거의 37km 차이가 나고 있어요. 픽업지까지 거리가 먼 것도 있고 장거리를 많이 다니니까 유배지에도 몇 번 들어갔었거든요. 유배지에 들어갔다가 빈 차로 나오기도 했고 그런 게 실제 운행 거리를 많이 늘렸습니다. 잘 타시는 분들은 어플 거리하고 실제 거리가 차이가 많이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픽업이 가까운 거를 골라서 가거나 유배지가 아닌 곳을 다니면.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양념치킨 2개. 냄새 엄청나겠다. 이 탑박스에 냄새 배기는 거는 어떻게들 다 빼세요? 자꾸 이 내피 같은 거는 세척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다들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지금 시각은 12시 27분이고요. 현재까지 37건, 앱상으로는 90km, 10km만 더 하면 100km가 될 것 같습니다. 계기판에는 130km, 40km 차이가 나네요. 앞으로 10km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100km씩 매일 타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배민원입니다. 와, 저는 이런 게 상상이 안 가요. 75건, 172km. 수고하세요. 아, 예, 벤리가 되게 쓸쓸해 보인다. 뭐야, 비 오려고 그러나? 아, 지금 천둥 번개가 쳤습니다. 안 돼, 도망가야 되나? 아, 거의 다 끝나갔는데 비가 오면 안 돼. 말씀드리는 순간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집에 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1시 52분이고요. 최종적으로 39건, 운행 시간은 12시간 48분, 101km, 102km 정도 운행했습니다. 계기판으로는 지금 37,885km니까 150km 운행했네요. 실주행거리는 150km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하면서 느낀 거지만 지난번 60건 컨텐츠 할 때도 그랬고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이렇게 매일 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는 한 150km씩 운행하는 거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여도 지금 해보니까 정말 쉬운 게 아니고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다. 제 체력으로는 이걸 매일 감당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저는 많이 힘들더라고요. 오늘이 또 토요일이기 때문에 콜이 받쳐주니까 이것도 가능한 거지, 뭐 평일에 콜이 없으면 아예 불가능한 거잖아요. 오늘 100km 컨텐츠는 성공했고요. 지난번 성공 못했던 60번 컨텐츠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